안녕하세요, 독자님들. 오늘 알아볼 내용은요. 바로 우리 모두가 매일 쓰는 카카오톡의 위치 공유 기능입니다. 서울경제신문 기사를 보니까 이제 친구랑 시간 제한 없이 위치를 공유할 수 있게 됐다고 하는데요.
네, 맞습니다.
이게 그냥 약속 장소 찾기 편해졌다, 뭐 이런 차원의 얘기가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렇죠. 기존의 그 톡친구 위치 공유가 이제 카카오맵 친구 위치로 완전히 바뀌면서요. 사용자가 직접 끄지 않으면 그냥 계속해서 위치가 공유되는 거예요.
아, 계속이요?
네. 사실상 위치 공유를 일시적인 기능에서 이제는 지속적인 소셜 기능으로 바꾸겠다는 걸로 볼 수 있습니다.
아, 소셜 기능이라는 점이 핵심이네요. 예전에는 그냥 나 지금 여기쯤이야 하고 알려주는 용도였다면 이제는 뭐 친구들이 어디서 뭘 하는지 실시간으로 보여주는 라이브 맵 뭐 이런 게 된 거잖아요.
맞습니다. 혹시 젠니라는 앱 아시죠?
네네, 알죠.
딱 그런 느낌으로 외부 앱을 쓰던 사용자들을 카카오톡 생태계 안으로 다시 끌어들이려는 의도가 좀 명확해 보입니다.
그렇군요.
여기서 흥미로운 건 단순히 위치만 보여주는 게 아니라는 점이에요. 그 이상의 맥락을 제공하려고 하더라고요.
아, 그 활동 상태 말씀이시죠?
네, 맞아요.
집이나 학교에 있으면 뭐 쉬는 중이다, 열공 중이다 이런 상태가 자동으로 표시된다는 거로 사실 저 처음 들었을 땐 좀 섬뜩하다는 생각도 들었어요.
하, 그럴 수 있죠.
제 사생활이 너무 노출되는 건 아닐까 하고요.
충분히 그렇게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이게 지금 뭐해? 이런 불필요한 질문을 줄여주는 편리함도 있지만 또 반대로 내 상태가 원치 않게 알려지는 불편함 사이의 줄타기라고 할 수 있죠.
맞아요. 쉬는 중이라고 뜨면 친구들이 아, 지금은 연락하면 안 되겠다 배려해 줄 수도 있지만 반대로 집에서 쉬고 있는데 왜 내 연락은 안 받아? 뭐 이런 오해를 낳을 수도 있으니까요.
와, 정말 그렇겠네요. 기술은 그냥 도구일 뿐이고 결국 쓰는 사람들이 새로운 규칙을 만들어가는 거니까요. 근데 기사님, 사실 가장 우려되는 건 역시 개인정보 문제 같아요.
네, 그게 제일 중요하죠.
기사를 보니까 뭐 내 위치 숨기기 기능 같은 안전장치가 있다고는 하는데요. 솔직히 가족이나 진짜 친한 친구들 그룹에서 저 혼자 위치 숨기기 버튼 누르기가 쉽지 않을 것 같거든요.
아, 너 왜 숨겨? 약간 이런 분위기가 될 수도 있잖아요.
바로 그 지점이 이 기능의 핵심적인 딜레마입니다. 기술적인 안전장치는 마련되어 있지만 그 사회적인 압박감까지 해결해주지는 못하죠.
맞아요.
그래서 카카오도 이 기능을 아무한테나 쓸 수 없도록 제한을 뒀습니다. 예를 들어서 익명으로 대화하는 오픈 채팅이나 100명이 넘는 대규모 단체방에서는 아예 사용이 불가능하고요.
아, 막아놨군요.
네. 그리고 모든 구성원이 동의해야만 공유가 시작되도록 한 거죠. 특히 14세 미만 청소년의 경우는요. 새로운 사람과 위치를 공유할 때마다 법정 대리인의 동의를 꼭 받도록 했어요.
아, 그건 정말 다행이네요.
네. 위험 요소를 최소화하려고 애쓰는 적이 보입니다.
결국 아주 가까운, 정말 신뢰하는 사람들끼리 쓰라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가족의 안전을 확인한다거나 아니면 등산이나 자전거 같은 동호회 활동할 때 서로 놓치지 않도록 돕는 뭐 그런 긍정적인 활용을 기대하는 것 같고요.
그렇죠. 긍정적으로 활용되면 불필요한 연락 없이도 서로의 상황을 파악하고 배려할 수 있는 아주 유용한 소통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지도 위에서 이모티콘으로 간단히 안부를 묻는 것처럼 텍스트 대화랑은 또 다른 차원의 교감을 만들어낼 수도 있고요.
이제 우리의 디지털 관계가 지도 위에서까지 펼쳐지게 된 셈이네요. 다음에도 빠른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울경제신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